<laughs> 우결 종료래.
<laughs>
근데 진짜 우결 같은 거 하면은 정들 것 같아.
에이. 비즈니스는 비즈니스야. 방송 끄고 봐야지, 막말로.
그러니까 그렇게 하다가 방송 끄고 연락하고 이러면은.
사랑한 기억도 고마운 기억도 모두 잊길 바래. 내 눈물까지.
저 우결하고 싶은 BJ야? 딱히 없는데.
있잖아.
벤츠님 있으면 벤츠님이지.
벤츠랑 살아.
만나면 사진 찍어달라고 해야지.
나는 이슬이님.
이슬이님이 싫어해.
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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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서해 줄 거야?
아니?
<laughs> 아, 미안해. 한번 봐줘. 불쌍하잖아.
어? 뭐야?
왜?
이 양반님 또 100개.
아, 우리 아빠요, 그래. 세레모니 가겠습니다. 널 잊고 사는 게 날 위한. 아, 감사합니다. 이양마 형님 고맙습니다. 아, 100개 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나는 뭐만 하면 푹 들고 다 칠해. 말을 못 하겠네. 안 해, 이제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혼자 하는 사랑.